꼭 3년입니다. 오늘 서울 광장에서는 희생자 추모 행사가 열렸는데요. 현장 연결합니다. 자, 박솔립 기자, 그곳 분위기는 어떤가요?
네, 오늘 3주기 추모대회는 저녁 6시 34분 시작됐습니다. 3년 전 참사 당일 첫 신고가 접수된 시각입니다. 유가족들과 시민 등 주최 측 추산 5천여 명이 모여 추모와 연대의 상징인 보라색 물결로 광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환하게 웃는 희생자들 얼굴이 대형 화면에 차례로 나오고 그들의 이름을 한 명씩 부르며 기억하겠다는 호명식이 진행되자 곳곳에서 울음이 터졌습니다. 별들과 함께 진실과 정의로 3주기 추모대회 주제입니다. 해마다 주제가 바뀌지만 빠지지 않는 말이 바로 진실인데요. 정부가 진상규명에 앞장서달라는 유가족 호소에 정부 대표로 참석한 김민석 국무총리는 화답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철저하고 투명한 진상규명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것이 159명의 생명에 대한 국가의 최소한의 책임입니다.
진상규명은 미흡했고 징계는 부실했습니다. 책임에 상응하는 조치를 계속 취해가겠습니다. 정부를 대표하여 약속드립니다.
네, 올해는 정부 초청으로 외국인 희생자 유가족들도 한국을 찾았는데 외국인 유가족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네, 참사로 숨진 외국인은 모두 26명, 이 중 21명의 유가족 46명이 왔는데요. 오늘 낮 1시 참사 현장 방문부터 추모의식, 그리고 행진까지 계속 취재하면서 외국인 유가족들의 모습을 가까이서 지켜봤습니다. 참사가 일어난 골목 입구에 들어선 유족들. 발걸음을 옮기는 것조차 힘겨워 보였습니다.
부둥켜 안고 울고 싶습니다. 그것으로
가족의 영정사진을 가슴에 끌어안은 채 눈물을 흘립니다. 여느 평범한 골목길일 뿐인데 내 가족의 마지막 방문지였다는 생각에 구석구석을 망연히 둘러볼 뿐입니다. 평안히 잠들었길, 사랑한다, 너무 보고 싶다. 못다한 한마디가 전해질까 꼭꼭 눌러 담아 기억의 벽 앞에 붙입니다. 한국 유족들과도 부둥켜 안았습니다. 백마디 말보다 한 번 포옹이 서로에게 더 큰 위로였습니다. 참사가 왜 일어난 걸까? 모두에게 똑같은 의문입니다.
이태원 참사가 얼마나 많은 분들에게 아픔과 상처를 드렸는지, 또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이 참사의 진실을 정확하게 밝히고 진정으로.
Heartbreaking is what they missed in life. And you keep asking why, why?